Korean famous food죠. 돼지고기 김치찌개 한번 던져줄게요. 좋아요. 자, 참기름 던져주고요. 아, 오뚜기 뭔 일이죠? 연락이 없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참기름 다 먹어가고 있어요. 돼지 목살 냉동실에서 꺼냈는데요. 아우, 얼었어요. 안 부서져요. 큰일이에요. 네, 그럴 땐 다진 마늘, 네, crushed garlic 넣어줄게요. 잡내 없애주기 위해서요. 자, 큰일입니다. 그럴 때는요, 김치 국물 넣어서 그냥 해동시킬게요. 네, 국물 좀, 좀 던져주고요. 고기 위에. 좋아요. 김치 던져줄게요. 좀 모자라 보이죠? 한 포기 그냥 툭 던질게요. 좋습니다. 자, 좋아요. 다음은요, 각종 야채들 던져주고요. 요리 순서 없죠? 네, 좋아요. 새우젓 한번 넣어줄게요. 요게 국물을 개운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된장 던져줄게요. 우리 종원이 형, 우리 백종원 형이 된장 넣으면 맛있대요. 네, 좋습니다. 자, 고춧가루 던져줄게요. 자, 어, 좋아요. 좋습니다. 그냥 푹 끓여줄게요. 야, 입에 침 고이네요, 또. 좋아요. 김치 좀 썰어주고요. 좋습니다. 아, 맛있겠죠? 좋습니다. 한번 휙휙 쥐어줄게요. 좋아요. 고기 좀 듬성듬성 잘라줄게요. 좋아요. 아, 참 맛있겠죠? 자, 이제 고기 색깔 좀 나오고 있어요. 때깔 나와요. 좋아요. 자, 다음 뭐 갈까요? 자, 뚜껑 한번 열어줄게요. 어우, 김치찌개. 어, 좋아요. 때깔 좋아요. 맛 좋겠죠? 다음은 계란 후라이. 아이씨, 껍질 떨어졌죠? 자, 아쉽네요. 다음 계란 후라이. 일, 이, 사, 삼, 사, 오, 육, 칠, 팔. 와, 집에 닭이든 타조든 키워야 되겠어요. 네, 이거 큰일입니다. 자, 맛있는 김치찌개와 그리고 계란 후라이 그리고 라이스 밥이죠. 네, 김도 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한상 맛있게 먹고요. 오늘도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야! 밥 먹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밥 좀 퍼줘봐. 됐어. 야, 씨, 너무
와, 밥 잘 됐는데요? 아닌가요?
밥 누가 있어? 태환이가 있니?
정병이었습니다.
아, 진짜? 어. 국물 맛있지?
어,
그래.
맛있습니다.
야, 이거 새우젓이랑 된장 넣으니까 맛있더라.
오, 네, 다행이에요.
그지? 맛있지?
어, 김치찜 맛이 나네요, 국물에서.
짜글이 그런 스타일로 했어.
네. 아, 뜨거워. 음.
얘도 하나 줘.
음.
또다시 새벽 여섯 시 이태원, 이태원 클럽 앞.
김치찌개집.
김치찌개집.
세 명은 오늘도 여자를 못 고쳤다.
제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어야. 어. 이거 다 바꿨네? 상이랑 집길이랑 다 바꿨어?
네. 음. 이거 쇳소리 난다고 해서
응.
아,
잘했어. 와, 진짜 맛있다, 김치찌개.
상을 이렇게 올리니까 음식이 더 가까이 디테일하게 보여서 더 맛있습니다.
응.
오른손을 못 쓰겠어요.
야, 나도, 나는, <laughs> 난 지금 니들한테 갇혔어, 지금. 너 이대인이가 구상한 거야?
와우, 이게 웃기다고.
아, 죽여버려, 진짜.
아, 맛있다.
야, 나 어렸을 때 집에서 김치찌개 해놓으면, 돼지고기 김치찌개 해놓으면 네. 고기만 골라 먹었는데 새벽에 나와서. 그런 거 안 했냐?
그렇죠. 저 카레라이스에 있는 고기 있죠.
어.
음.
다 먹고 나서 항상 그걸 제가 집어 먹었죠. 냄비로 가가지고.
<laughs>
어릴 때 당근 뺐, 뺐다 안 뺐다.
당근?
안 뺐습니다.
당근 안 뺐어.
네, 카레. 어.
넌 뺐어?
좀 뺐던 기억이 나네요. 어릴, 어릴 때.
너 진짜 까다로워.
선배님도.
난 음식은 안 까다로워. 난 사람을 좀 까다롭지, 사람한테. 사람이 제일 무서워.
맞아요.
어릴 때 막 이렇게 자기 집안에 애기 잘 커야 되는데 커야 되는데 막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많잖아요.
응. 응.
음.
근데 그게 정답이 정해져 있거든요.
왜?
집에 일단 저, 저, 저 보면은 되게 크잖아요, 선생님.
어, 아.
스펙이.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집에 나만 하는 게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집에 막 저는 친구 집 가면은 과자랑 이런 게 쌓여 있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응.
항상 저게 왜 쌓여 있지? 바로 까야지 하면서. <laughs> 그래서 저희, 저는 어렸을 때 집에 형이랑 동생도 잘 먹으니까 이게 남는 게 없어서 그냥 진짜 밥을 직접 해서 막 먹고 막 그랬어요.
음.
다.
진짜?
예.
너도 여동생 있나?
네, 저는 여동 시집 갔죠.
시집 갔지? 애기는?
이제 여섯 살? 네.
음,
많이 먹어야 됩니다. 네, 네, 진짜로 많이 먹어야 돼.
잘 먹어야 돼.
어렸을 때, 성장할 때.
그 잘 먹어야지 일도 잘하고.
저 옛날에는 그 도시락 싸갖고 다녔잖아요.
이, 음, 응.
아,
전 학교가 멀어가지고 봉고차를 타고 다녔거든요.
너 외고 나왔잖아.
아, 중학교 때 봉고차를 타고 다녔는데 이제 도시락을 갖고 가가지고 봉고차 탈 때 이제 도시락을 두고 그냥 탄 거예요.
아, 진짜? 음,
근데 어머니가 이제 산에 운동 가신다고 나오다가 어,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밥통인데? <laughs> 그러면 이제 숟가락 하나 갖고 이제 빌려가지고 애들 거 조금씩 먹고 그랬었는데 그때.
진짜?
어,
전 급식이 고등학교 때부터 급식이었거든요.
잘 살았다니까.
어, 음.
그치?
근데 급식이 급식 세대가 아닌, 아닌가요?
음, 우린 도시락 세대지.
선생님 국민학교였죠.
나 때는 국민학교였지.
어,
아,
음,
선생님,
아 맞다. 나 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마 초등학교로 바뀌었을 거예요.
음,
그랬을걸?
네.
몰라. 기억이 어렴풋하다.
소학교, 소학교,
소학교? 옛날 때가 소학교 아니었어? 김치찌개 좀만 덮어줘.
네.
아,
응? 아무나 퍼줘.
어휴.
어,
아, 자식, 그 번잡스럽다. 됐다, 됐다. 난 됐어, 됐어.
예, 예.
얘 고기, 얘 좀 덮어, 너 좀 더 해줘.
근데 할머니 이렇게 빨아서 주는 게 먹었는데.
아, 그런 거.
아, 하지 마요.
어. 어, 씨. 짜증날 뻔했어. 대한민국 사람들은 사실 김치만 있으면 돼지고기 넣어갖고, 응?
음,
끓이기만 해도 밥을 세네 공씩, 공기씩 먹었는데, 그치?
음. 어, 계란 후라이 몇 개 하셨어요, 선생님?
여덟 개? 야, 여덟 개인가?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김치 하나만 얼굴 더블 될까 봐 제가.
아, <laughs> 아, 김, 그 계란 반숙했어야 되는데 완숙됐어.
아, 좋습니다.
그래?
이게 더 시골집 느낌 나고.
아, 좋다. 밥 한번 먹고 공기 한번 마시고 주변 한번 바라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어?
달래전이요?
어?
주세요, 어머니.
어?
저희도 김치찌개 좀 했는데 괜찮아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게
야, 달래전?
야, 예술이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한번 보여드려요.
뭘 한번 보여줘?
그냥 먹어요.
음, 잡아줘. 야, 달래전?
이게 시골 민심이라는 게 아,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어. 아이고, 이런 게 좋은 거지 뭐. 어머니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한 번 더 쪼개실 줄 알았는데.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네네네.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도 나중에 같이 촬영 한번 해요, 같이. <laughs> 옆집 어머니 너무 좋으셔, 그치?
음.
아유, 복 받았다, 복 받았어, 그치?
음. 음. 어? 이거 달래 직접 그 나물 하신 거 아닙니까? 그때? 음. 그, 음.
그래.
그거네.
음.
농사 지으셔가지고.
농사 여기서 지은 거는.
우리 그때 부침개 했던 거보다 더 시골스럽고 더 맛있어.
음.
우리 그때는 좀 너무 퓨전식이었어, 솔직히.
아, 약간 주점식이었구나.
아, 너무 좋아. 너무 맛있다.
와, 맞다.
아,
자, 이런 게 이제 진짜 농부분들이 밭에서 새참 먹을 때 이런 거 아닙니까?
그치? 이런 기분이겠지? 참 좋은 것 같아. 이런 시골 인심 이런 것들이 많이 안 먹어도 배부르다. 왜?
맞습니다. 어우.
음. 와.
옆집 어머니 뭐 드릴 거 없나?
음.
파스 좀 갖다 드리자, 파스. 나 지금 허리 아파갖고 파스 받아놓은 거 있지?
아, 예.
새 거 있나 봐봐.
알겠습니다.
하나 있을 겁니다.
음, 접시로 옛날 때 뭐 받으면은 빈 접시 갖다 드리면 안 돼. 예의가 아니야.
음.
접시에다 파스 올려갖고 갖다 드리자. <laughs> 아, 맛있다 진짜. 잘 먹었다. 아.
음.
<laughs> 진짜 잘 먹어, 둘 다.
와. 이거 제가 던지겠습니다.
어, 마무리해.
나눌까요?
아니야, 마무리해.
어, 던질까요?
어, 야, 눈치 보지 말고 먹어, 먹는 건. 어. 아, 배불러.
아, 예, 예,
야, 한 입에 원샷? 원킬?
예.
어. 종성이 귀엽지 않냐? 그치? 귀여워. 음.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가 제일 낫지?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오예!
아, 이거, 이거.
야, 여보?
아, 어, 잠깐만.
응?
왜?
왜?
뭐 꺼져! <laughs> 잘 먹었다!
고맙습니다.